미녀들이 볼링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원조 리듬체조요정 신수지에 이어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신예들이 프로볼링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장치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프로 2년차 신수지의 스트로크엔 파워가 더욱 실렸습니다. 올 시즌 프로볼링 개막전에는 제2, 제3의 신수지를 노리는 경쟁자들이 즐비합니다. 2007년 미스코리아 대구미 출신인 이은비는 지난해 프로 선발전을 통과한 새내기입니다.
프로까지가 사실 목표로 잡고 운동을 했었는데요. 일단 프로 자격증을 받고 나니까 또 욕심이 생겨서 향후 1, 2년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는 볼링에 매진할 생각입니다.
육상 국가대표 출신 김혜선, 김혜정 쌍둥이 자매는 스포츠 인생 제2막을 열었습니다. 태릉선수촌 시절 절친이었던 신수지의 추천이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섬세한 운동인 높이뛰기 출신 김혜선은 정확성이 좋습니다. 세단뛰기 출신 동생 김혜정은 파워가 돋보입니다.
공허함을 이제 볼링이 이제 채워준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프로를 들어오면서 이제 시합을 하면서 그런 긴장감을 다시 느낄 수 있다라는 게.
모두가 걸어온 길은 다르지만 첫 발을 내딘 새로운 도전은 한 길입니다. 올 시즌 프로볼링의 스토리가 더 풍성해질 전망입니다. 채널A 뉴스 장치혁입니다.